자, 삼 번 로그 이의 x제곱과 y제곱을 곱했고 오른쪽은 이렇게 생겼네. 여기는 여길 제곱을 했으니까 여기도 같이 제곱을 해주자. 이렇게 밑이 통일됐으니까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다. 양의 정수로 xy, xy를 제곱한 것이 x 더하기 y 더하기 삼의 제곱과 같다. 자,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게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중요할 텐데 지금 이건 다 양수기 때문에 어, xy가 x 더하기 y 더하기 삼과 같아야 되네. x, y는 x 더하기 y 더하기 삼. 이게 이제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부정방정식이지. 이 식이 하나밖에 없지만 정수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풀 때에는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지. 그래서 이 앞에 두 개를 x로 묶어주면 이렇게, 뒤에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y니까 플러스 일을 적어주면은 여기가 이제 사가 되고, 그러면 마이너스에 y 마이너스 일, x에 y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적어주면 사네. 자, y 마이너스 일로 묶어주면 되죠. y 마이너스 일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일이 되고 사. 곱해서 사가 되는 두 수가 있는데 두 수는 사, 일, 이, 이, 일, 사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xy를 전부 다 적어보면은 xy의 순서쌍을 적어보게 되면 이렇게 되면은 이, 오 또는 이렇게 되려면 삼, 삼 또는 이렇게 되려면 오, 이. 자, 요만큼이 이렇게 있게 되고 이걸 가지고 우리가 x제곱 플러스 이와이제곱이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되겠지. 그러면은 이, 오를 대입하면 사 플러스 오십. 다음 삼, 삼을 대입하게 되면 구 플러스 십팔. 다음 오, 이를 대입하게 되면 이십오 플러스 팔. 가장 작은 것은 이제 요거로 이십칠로 해주면 되지.